대리 아무거나 쓰면 되지. 어? 뭐? 돈도 주고 기부도 하고 전국 어디서나 예약도 되는 업체가 있다고? 안녕하세요. 대리의신 5호점입니다. 첫째, 저희 대리의신은 이용 고객님들에게 익일 현금 지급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날에 현금이면 10%, 카드면 5%에 해당하는 금액을 카카오페이를 통해 보내드리고 있고, 둘째, 고객님들이 쓰시는 돈이랑 무관하게 저희 본사에서 얻은 수익의 매월 5%에 해당하는 금액을 어려운 어르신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기부를 하고 있고, 셋째, 저희 대리의신은 전국 어디서든 언제나 예약을 통해 빠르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요즘 대리운전 코로나 때문에 부르기 너무 힘드시죠? 저희 대리의신을 통해 예약을 해서 기다림 없이 편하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대리의신 5호점 정유철이었습니다.